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제 유튜브에 보면은 지금 구구단 8단 9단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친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다른 단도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6단에서 9단까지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해요. 우선 6단, 7단, 8단, 9단은 딱 한 가지 규칙만 기억하면은 쉽게 손가락으로 할 수 있어요. 우선은 자, 9단. 9단은 처음에 손가락이 하나가 접혀 있죠. 그래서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가면은 1의 자리 숫자가 만들어져요. 다음은 8단. 8단은 처음에 손가락이 두 개가 접혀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두 개씩 접어가면서 하면은 1의 자리 숫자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7단. 자, 이제부터는 규칙을 알겠죠? 7단은 처음에 3개가 접혀 있죠? 3개씩 접어가면서 구구단을 하면 되고요. 6단. 6단은 자, 4개가 접혀 있어요. 그래서 4개씩 접어가면서 구구단을 하면 돼요. 자, 1의 자리는 이렇게 하면 다 만들어지죠. 근데 아마 10의 자리는 우리 친구들 대부분이 그냥 보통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손가락 안에서 접을 때는 무조건 10씩 커져요. 그런데 자, 8단을 한번 해볼까요? 8 1은 8, 8 2 16, 8 3 24, 8 5 30. 자, 우리 계속 10씩 커졌죠? 근데 다시 펼쳐지는 순간에만 한 번 더 원래 앞에 10의 자리가 한 번 더 돼요. 자, 우리 40까지 갔었죠? 그런데 8, 6에 48. 한 번 40이 더 되고 8, 7, 56, 8, 8에 64, 8, 9, 72. 다시 한 번 더 같은 손가락에서 접힐 때는 10의 자리가 10씩 올라가고 다시 펴지는 순간에는 그 앞에 숫자가 한 번 더 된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한번 9단부터 6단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하기 쉽게 제 손가락을 이렇게 보면서 할 거예요. 자, 9단은 먼저 하나 접고 시작하죠. 9, 1은 9, 9, 2, 18, 9, 3, 27, 9, 4, 36, 9, 5, 45, 9, 6에 54, 9, 7에 63, 9, 8에 72, 9, 9, 81. 자, 9단은 우리 손가락 한 번에 접었다 펴는 게 없죠. 그래서 계속 10씩 올라가고요. 남는 숫자가 1의 자리 숫자가 되는 거고요. 8단 해볼게요 한번. 자, 우리 쉽게 이렇게 한번 볼 거예요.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자, 다시 펼 때 두 개 접어야 되니까 두 개 펼친 채로 8, 6에 48, 8, 7에 56, 8, 8에 64, 8, 9, 72. 자, 우리 8단, 9단은 앞에 9구단 설명한 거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자, 7단. 자, 7단은 우리 몇 개씩 접어야 된다고요? 3개씩. 3개씩 접어볼게요. 7, 1은 7, 7, 2, 14, 7, 3, 21. 자, 우리 손가락 하나 남았죠? 근데 우리가 3개 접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접고 2개 접은 채로 펼치면 되고 다시 손가락을 펼쳤기 때문에 10의 자리가 한 번 더 20이 더 돼요. 7, 4, 28, 7, 5, 35, 7, 6에 42, 7, 7에 49, 7, 8에 56, 7, 9, 63. 자, 조금 아시겠나요? 연습 몇 번 하면 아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 6단을 해볼게요. 6단은 자, 4개씩 접어가면 돼요. 6, 1은 6, 6, 2, 12, 6, 3, 2개 접고 또 2개 접어야 되니까 8개를 펼치죠. 18, 6, 4, 24, 6, 5, 30, 6, 6에 36, 6, 7에 42, 6, 8에 48, 6, 9, 54. 6단은 보면은 뒤에 자리 숫자가 6, 2, 8, 4가 반복이 돼요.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저희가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자, 처음에 시작한 숫자 9단이면 9, 접힌 만큼 하나씩 접어가는 거, 9단은 하나씩, 8단, 8단은 2개씩 접어가는 거, 7단, 7단은 3개씩 접어가는 거, 6단은 4개씩 접어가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1의 자리는 만들어지고 10의 자리는 어떻게? 손가락을 펼친 상태에서 계속 접을 때는 10의 자리가 10씩 올라가는 거. 그런데 다시 펼치는 순간 한 번만 그 앞에 10의 자리가 한 번 더 적용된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은 손가락으로 조금 한 단에다가 한 단을 5번에서 10번만 연습하고 나면은 아마 쉽게 아, 어떻게 하는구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외워두시면은 구구단을 하실 때 구구단표 없이 뭐 어느 장소에서든 손가락으로 구구단을 외우면서 뭐 차를 타고 간다든지 침대에 누워서 자려고 누웠을 때도 한 번씩 해보면은 아마 기억에 금방 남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해도 조금 어렵죠, 구구단이. 그래도 이렇게라도 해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쉽고 조금이라도 재미있게 구구단을 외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구구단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